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눈꽃수련입니다. 요즘 제가 영상도 안 올리고 너무 뜸했죠. 죄송해요. 제가 요즘 그 새학기 되고 나서 그 뭐냐 정리도 해야 하고 그리고 초월이 방도 이렇게 리뉴얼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조금 요즘 바빠서 영상을 못 올리고 그리고 핸드폰도 액정이 이상해져갖고 터치가 안 되는 건 아닌데 화면이 파랗게 변했더라고요. 그냥 싹 다. 그래갖고 지금 현재 엄마의 핸드폰으로 급하게 올려보아요. 제가 지금 근데 목소리 공개를 하고 있는 이유는 제가 한 다다음 주쯤에 코타키나발루를 가게 된 갑니다. 근데 그때 초월이 백 일 초월이 백 일 기념이고요. 왜냐면 내일 초월이와 저의 백 일이거든요. 맞나? 어, 맞아요. 내일 백 일이고 십팔 일에 가갖고 그 그냥 그때 한 백 십 며칠 됐는데 그냥 그 기념으로 가기로 했, 가는 것까지 포함해서 할 건데요. 그때도 막 자막 달기 너무 귀찮아, 귀찮아가지고 그냥 목소리 공개하고 그렇게 하려고 목소리 공개를 해봤어요. 그리고 코타키나발루 갈 때까지 옷도 만, 옷도 여름 옷도 만들어야 되고 짐도 챙겨야 되고 그래갖고 한동안 영상을 못 올릴 수도 있겠네요. 코타키나발루 갔다 오면은 핸드폰도 고치고 할 테니까 그때까지만 기다려주시고요. 코타키나발루 왔을 때 영상이 올라오긴 올라올 거예요. 올라오긴 올라올 건데 코타키나발루 갔다 와서 드라마, 구간 드라마 하나 올릴 거니까 그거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러면 오늘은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. 그러면은 너무 죄송한 독자분들 죄송하고요. 그 뭐냐 다음 다, 다다음 주에 어, 이게 뭐지? 다시 만나도록 하도록 할게요. 그러면 오늘은 이만 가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이렇게 허술한 영상 올려서 너무너무 죄송합니다. 안녕.